나가! 나가지고 밥 먹어! 너 저녁밥 먹었어? 나 안 먹었는데. 나도 밥 먹어. 어. 자, 이 두 명 중에 최후의 1인이 결정되는데요. 누가 더 끈기가 있을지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1등! 와, 1등이다! 와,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1등을 하게 될 줄은 정말 차마 몰랐습니다. 우리 여수에게 1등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현타 오네.